Yeah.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I don't get it. How come I haven't hit it already? Still working, I'm still learning, I'm still searching, finally earning something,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 If I hear you talking shit, don't get caught in it. I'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 dropping all your shit. Yeah, I promise this, I got promises, you ain't stopping this. Cross my shit, you'll be knocked unconscious, bitch. That's the consequence, I got this, I will not quit. Man, I'm on it, honest, I'm gonna launch quick, then I'm gone. It's just a matter of time before I'm over the climb and moving under my prime. Just quit my 9 to 5, I'm rocking, and they watching, cause it's shocking. Dropping all these top 10 songs, no stopping, it's time to live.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제가 이제 등 운동 배우러 왔는데요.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의사 빌더 주성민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주성민이라고 합니다.
무게도 엄청 많이 다르시고, 그리고 진짜 수행 능력이 어마어마하시고, 제가 여태 봤던 분 중에서 가장 수행 능력이 제일 좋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어깨 한번 one point 레슨 받았는데 그때 너무 도움이 많이 돼서 오늘 이제 또 등 운동 배우러 왔습니다. 네.
일단 등 운동 진행해 볼 건데, 기존에 하던 등 운동은 어떻게 진행했는지, 그러니까 분할을 몇 분할로 해서 등을 뭐 어떻게 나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저는 이제 4분할로 가고 넓히는 운동이 풀업이나 lat pull이나 이런 pull-down 운동들을 많이 진행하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row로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결국에는 그 본인이 하고 있는 루틴 자체는 등의 너비부터 먼저 하고 등의 두께감 위주로 한다는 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등을 너비와 두께로 나눈 거지, 이거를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팔의 움직임이 우선되느냐 견갑의 움직임이 우선되느냐 이렇게 나누진 않았던 거죠.
네.
네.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식에 있어서는 저는 이제 그러니까 팔하고 견갑은 어차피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1차적으로 팔이 먼저 움직이냐 아니면 1차적으로 견갑이 먼저 움직이냐, 그러니까 팔이 움직이고 나서 견갑이 딸려오는 형식이냐, 견갑이 움직이고 나서 팔이 딸려오는 형식이냐, 이거에 따라서 저는 승모근하고 광배근 이렇게 크게 나누거든요.
예. 아,
일단은 광배근 위주로 해서 팔의 움직임이 먼저 우선시되는 운동들을 먼저 하고, 광배근 한 한두 개 하고 난 다음에 승모근 위주로 해서 자세가 어떻게 다른지부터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광배근부터 먼저 시작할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 광배근을 가장 잘 쓰려면 일단 팔의 신전이 먼저 잘 돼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 굴곡 신전, 팔을 아래로 끌어당기는 거, 요게 먼저 잘 돼야 되는데 one arm cable pulldown에서 가장 잘 되기 때문에 첫 종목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자, 일단 pull down부터 할 건데, 그래 되면 이게 제일 상단에 위치해 두고 케이블을, 그래 되면 팔이 굴곡된 상태죠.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광배근으로 팔로 끌어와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팔의 신전이 중요한데, 아마 행도님 여기서부터 한 팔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팔을 한번 신전시켜 보세요. 그쵸? 이 전완을 제외하고 상완의 움직임을 보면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팔이 위에 있다가 그냥 내 골반 쪽으로 최대한 가까워져야 되거든요. 이게 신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광배를 당긴다고 무지성으로 이렇게 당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하부에 자극이 안 오고 대형근하고 위쪽으로 안 빠지죠. 이게 신전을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이게. 결국에는 상완의 입장에서 봤을 때 신전만을 잘 가져가려면 이게 호를 그리듯이 이렇게 내려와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이게 뒤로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그렇게 결론적으로 보면 이 팔꿈치가 내 골반하고 가까워지기 전까지 몸통을 넘어서는 안 돼요, 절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랑 여기서 몸통을 넘기기 전부터 쭉 내려와서 결과적으로 살짝 넘어가는 거랑 다르거든요. 하부에 걸리는 것부터가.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 자체가 잘 돼야 됩니다. 제가 제 레슨생한테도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팔을 J자를 생각해보세요. J자를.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골반 가까이 J자를 먼저 생각해 주시면 이렇게 딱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장 직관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는 게 케이블 pull-down이기 때문에 이걸 먼저 좀 하겠습니다. 한번 요걸 왼손으로 한번 먼저 잡아보시겠어요? 왼손으로. 네, 잡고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이 상태에서 결국에는 광배근이 최대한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내 몸이 패드에 붙어 있는 것보다는 이 손으로 패드를 밀어서 내 몸이 살짝 뒤로 가 있는 게 훨씬 더 늘어날 겁니다. 일단 광배근이. 그렇죠?
네.
여기서 이 체간을 유지한 상태에서 여기 다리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이렇게 앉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의 기시와 정지는 어디 한 군데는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골반하고 이쪽에 팔꿈치가 가까워져야 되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는 팔꿈치고 고정되어 있는 건 골반이에요. 그럼 골반을 잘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하지가 먼저 잘 고정돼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두셔야 됩니다. 네. 여기가 단단해져야 돼요. 요 밑에 부분이. 요 밑에 부분이 단단해져야 되고, 그럼 세팅은 이렇게 대충 됐고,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했던 J자처럼 자, 아래로 끌어올게요. 요 팔꿈치가 내 뒷주머니에 꽂힌다는 느낌으로 아래로 끌면서 쭉 갖고 와보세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가져가야지 광배근이 조금 더 먹습니다. 이거랑 여기서 그냥 막 당겨보세요.
네.
이거랑 꽂히는 부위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가, 자, 가보시겠어요? 제가 눌러볼게요. 자, 갑시다. 아래로 가면서 이렇게 꽂혀야지 하부까지 딱 먹습니다.
예.
그래서 이 동작을 연습해줘야 돼요. 이 동작을. 이래야지 광배근이 훨씬 활성화 잘 된다. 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가볼게요.
팔이 먼저 우선시 돼야 돼요. 어차피 팔을 하면 딸려올 거기 때문에 팔이 먼저 우선시 돼야 돼요. 광배근을 먼저 먹이려면. 견갑이 어쩌고 저쩌고는 필요 없어요, 지금 여기서. 네. 자, 그대로 가보시죠. 아래쪽으로 제가 눌러볼게요. 이렇게. 자, 당겨오시죠. 쭉. 하나, 그렇지. 아래 방향으로 계속 J자를 그리듯이 계속 와야 됩니다. 그렇지. 지금 좋습니다. 네. 두 손으로 하게 되면 이게 내 체간에 막혀 있어서 팔이 다 내려오지도 않을 뿐더러 힘들기 때문에 보통 광배근 운동 먼저 할 때는 한 손으로 먼저 해라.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어제 로딩한 거야? 이틀 전에? 이틀 전에 했습니다. 야, 저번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이 강도가 살아있는 느낌이야. 저번에 왔을 때보다 확실히. 이제 pull down 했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그러면 내 몸 앞에서 뒤로 가져오는 이제 row를 해볼 건데, 요것도 이제 one arm으로 먼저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자, 요 상태에서 가지고 오죠. 팔 요 상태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결국에 광배근 먹이려면 여기서도 신전을 해야 된단 말이지. 네. 신전 해봐요. 그렇죠. 그렇게 와야 되죠. 네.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에 당길 때 이렇게 당길 수가 없으니까 당길 때 이렇게 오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살짝 아까 전에 pull down J자는 이렇게 왔잖아요.
네.
지금 이 J자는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렇지. 이렇게 와야 돼. 그러면 여기서도 one arm cable row를 설정할 텐데, 케이블의 높이가 중요하잖아요.
예.
내가 앉았을 때 내 팔을 뻗었을 때보다 살짝 위에 있는 정도. 그래야지 아래로 내가 끌어오면서 당길 수 있으니까. 내 팔하고 수평이 이루도록 그냥 당기면 견갑이 후인되면서 당기기만 할 거야. 그렇지만 위에서 가지고 오게 되면 아래로 조금 더 가져올 수 있는 신전 능력을 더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앉았을 때보다 내가 팔을 뻗었을 때 조금 더 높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되면 보통 내가 섰을 때 내 배꼽 높이 정도에 맞춰주면, 요 정도 골반선 배꼽 높이 정도에 맞춰주면 아주 좋습니다. 항상 운동하는 쪽에 다리는 잘 고정시켜 놔야 돼. 골반 쪽은 제일 안정화시켜 두고, 자, 붙이지 말고 요것도 요 팔로 반대 팔로 눌러서 상체를 세우고 고정시켜 두고, 자, 당기는데 제가 아까 J자처럼 한다 했으니까 여기를 제가 눌러 볼게요. 당겨 보세요. 자, 아래로 이렇게. 그치. 이렇게 와야지. row 자체가 살짝 위에서 밑에 사선으로 끌어당기는 이렇게 와야지. 그치. 이렇게 와야지. 자, 아래로 내 허벅지를 스친다는 느낌으로 계속 가져야 돼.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으로 내가 광배근을 low랑 pull-down을 나누잖아요. 예. 기본적인 움직임이에요, 이게. 이거를 lat pull에서 적용하면 되고 long pull에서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신전하는 방식, 이게. 앞에 나가서 고정해 두고 이쪽에 골반을 잘 지지해 두고 잡고 내려올 거거든. 그러면 똑같이 당길 거야, pull-down으로. 근데 이게 왜 내가 기구하기 전에 케이블을 하라 했냐면, 케이블은 너가 동선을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이 기구 봐봐. 내가 말했던 J자랑 똑같이 내려가 봐봐. 여기서부터 곡선 아래로 내려오지, J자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자극이 잘 올 거야. 궤적이 맞춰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자. 이쪽 골반 여기 의자에 막아두고. 그렇지. 오케이. 또 가져와서 자, 잡아보자. 여기서 그대로 아까 J자 느낌 그대로 당겨보자. 아래로 당겨. 팔꿈치가 내 주머니에 꽂히도록 아래로. 하나. 그렇지. 똑같아. 그대로 가자. 둘. 그렇지. 그렇지. 셋. 그렇지. 좋다. 넷. 그렇지. 쭉쭉 갑시다. 다섯. 그렇지. 아래로 아래로 계속 아래로. 여섯. 그렇지. 팔꿈치가 내 엉덩이 쪽으로 가야 돼.
Yeah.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I don't get it. How come I haven't hit it already? Still working, I'm still learning, I'm still searching, finally earning something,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 If I hear you talking shit, don't get caught in it. I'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 dropping all your shit. Yeah, I promise this, I got promises, you ain't stopping this. Cross my shit, you'll be knocked unconscious, bitch. That's the consequence, I got this, I will not quit. Man, I'm on it, honest, I'm gonna launch quick, then I'm gone. It's just a matter of time before I'm over the climb and moving under my prime. Just quit my 9 to 5, I'm rocking, and they watching, cause it's shocking.
사실 이런 상급자분들은 이렇게 동작 몇 가지만 가르쳐 드려도 이제 여기서 이제 자기가 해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헬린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똑같은 말을 몇 번 하겠지만 이런 상급자분들은 단번에 알아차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한 번씩 간혹 보면 잘 잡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선으로 돼 있잖아요. 어떻게 잡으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해서 잡는 싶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상완에 외회전이 걸려야지만 이 상완하고 체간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립을 잡는 게 맞습니다.
예.
간혹 그냥 무지성으로 이렇게 잡아버리신 분들인데 이렇게 잡으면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내 몸통이랑 팔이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 되면 광배근이 효율적으로 안 먹히기 때문에 항상 외회전 그립이 되도록 잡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 한번 아래로 잡으시고, 자, 뽑아서 다리 얹히시고, 자, 요 상태에서 그냥 수평으로 당길 게 아니라 아까 우리가 원한 케이블로 했듯이 이 주먹을 여기 장골능선 사이 ASIS 쪽에 넣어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네.
자, 갑시다. 아래로 이렇게 당겨야지 하부까지 딱 옵니다. 그냥 위로 당기는 게 아니라 살짝 위지만 당길 때는 아래로. 그렇지. 자, 제가 눌러드릴게요. 자, 아래로. 그렇지. 자, 갑시다. 자, 아래로. 그렇지. 자, 갑시다. 쭉쭉 갑시다. 아래로. 그렇지. 이렇게 당겨야지만이 광배근 전체를 쓸 수 있을 거예요. 네. 이 정도면 광배근은 끝난 것 같습니다. 팔에 신전하는 것만 잘 생각해보고 잘 움직이면 광배근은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광배근이 끝났고, 이제 광배근이랑 좀 등 근육에 있어서 가장 그 다음으로 많이 차지하는 게 승모근이기 때문에, 승모근은 사실 척추체에 붙어서 견갑에 있기 때문에 뭐 여기 쇄골 앞 3분의 1 지점까지 붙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견갑의 움직임이 더 중요해요. 그래 되면 팔의 움직임은 최대한 덜 써야 된단 말이죠. 그래 되면 광배근이랑 차이를 보려면 이 팔이 결국에 내 몸에서 멀어져 있어야 돼요. 예, 내 몸에서 최대한 멀어져 있어야 돼요. 이해하셨나요? 네. 그러니까 광배근은 지금 이렇게 했잖아요. 승모근은 이런 식으로 당겨야지 먹습니다. 이렇게 먹습니다. 여기 위에만 먹습니다. 이게 자 보세요. 붙어버리면 자 뒤로 당겨봐 이거. 여기까지 먹고 올리면 당겨. 이렇게 먹습니다. 차이가 확연히 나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 사이를 최대한 거리를 멀리 두는 게 승모근을 먹이기에 좋다. 그리고 그거 있어요. 사람들이 아, 승모근 운동하는데 후면삼각근이 너무 많이 먹어요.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후면삼각근의 최대 기능은 상완골의 수평 외전이기 때문에 견갑이 접히면서 2차적으로 팔이 수평 외전되면서 당겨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등 상부에 포함시켜서 먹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먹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고중량으로 이걸 쳐서 요거랑 요걸 같이 먹이겠다. 그래서 등 상부 라인 자체, 여기 위에 라인 자체를 많이 키워주겠다.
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그립에 있어서 차이는 기본적으로 광배근을 뭐 다 아시다시피 새끼손가락으로 당연히 거는 게 맞고, 그렇지만 견갑의 움직임이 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엄지검지로 당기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예, 왜냐하면 새끼손가락을 당기게 되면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외회전되면서 팔꿈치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내 몸이랑 붙을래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중립 상태에서 살짝 내회전을 건다 생각하면 팔꿈치가 위로 뜨거든요. 그렇죠. 그래 되면 더 멀어지겠죠.
예.
그럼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거야.
아,
근데 여기서 새끼손가락 힘을 줘서 살짝 외회전을 걸잖아? 팔꿈치가 아래로 떨어지지.
아래로 떨어지네.
그래 되면 여기가 살짝 먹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견갑의 움직임이 큰 승모근의 운동에 있어서는 엄지검지로 잘 잡으시고, 그 다음에 광배근 팔의 움직임이 중요한 운동에 있어서는 약지로 잘 잡으시고 해서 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광배근 로우랑 승모근 로우의 차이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그립의 넓이 또한 자신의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정도 잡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런 그립보다는 좀 더 스트레이트 바로 그런 그립으로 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좀 더 스트레이트.
자, 그럼 한번 잡아보실까요?
좀 더 넓게.
네. 자, 요렇게 들어가지 말고 프레스 하듯이 엄지검지부터 먼저 잡고 뜨 요렇게 들어가 볼게요. 자, 갑시다. 오케이, 됐습니다. 당기는 위치 자체는 중간 가슴이나 밑가슴 밑에. 네. 해서 여기서는 견갑을 접고 후면삼각을 마지막에 쳐준다. 그렇지. 하나, 그렇지. 다 풀었다가 둘, 그렇지. 아까 로우랑 확연하게 차이 보이시죠? 광배근 로우랑. 이게 승모근을 타겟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물어볼 거야. 아니, 광배근도 자꾸 들어가는데? 당연히 들어가겠죠. 팔에 신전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들어가긴 해요. 근데 비율의 차이인 거죠. 비율의 차이. 여기가 한 8 먹고 여기가 한 2 정도 먹는 거고, 아까 광배근 로우 할 때는 여기가 8 먹고 여기가 2 정도 먹는 거고. 네. 이렇게 하시면 확연하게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체간이랑 팔꿈치가 살짝 벌어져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엄지검지로 당겨야 된다. 그리고 견갑을 먼저 잘 접어줘야 된다. 요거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광배근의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뽑았다가 하나.
I got a bottle of Patron and some Lysol. Two red devil looking eyeballs. And I finna turn up when the night falls. If you hear a siren, then it's my fault. Jump in my whip, baby, let's ride. We ain't gonna stop at a red light. And I'ma take shots like a Tech 9. <laughs> It's gonna get live. Here we go, it's about to go down. Let me know, I'ma buy another round.
Lat pulldown을 일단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보통 말씀드리는데, 이게 사실 승모근하고 후면 어깨 위주로도 먹일 수가 있는 부분이고 광배근 위주로도 먹일 수 있는 부분인데 살짝 세팅이 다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광배근 위주로 매긴됐을 때는 lat pulldown이니까 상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더 서 있어야 되고, 승모근을 먹일 때는 살짝 누워 있어야 돼요. 예. 요거 차이 일단. 그 다음에 외회전을 걸거나 내회전을 걸거나 요거 두 개 차이. 그 다음에 어디로 당기냐 차이 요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광배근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그냥 잡으시고 편하신 대로 잡으시면, 이게 사람들이 간혹 뭐 너비를 얼만큼 잡아야 되냐 물어보시는데 자기가 하다 보면 자기 잘 오는 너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정도 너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요 한쪽 기준으로만 생각해 볼게요. 요 한쪽 기준으로만 지금 아까 우리 one arm cable pulldown 했죠?
예.
요 팔로 one arm cable pulldown을 한다 생각하면 이 팔꿈치가 여기에 와야 돼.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우면 안 돼.
예.
그대로 수직 아래로 떨어져야 되는 거야. 근데 이 모자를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이렇게 해서 자, 바 자체가 쇄골에 오는 게 아니라 명치에 온다고 한번 생각하면서 그대로 아래로 당겨 볼게요.
예.
팔꿈치는 살짝 전상방으로 보고 있으면서 이렇게 해야지 광배근까지 먹습니다. 그렇지. 그대로 쭉 명치 쪽으로 당겨온다. 둘, 그렇지. 명치 쪽으로 그냥 쭉 그대로 아래로 눌러. 그냥 팔을 눌러. 그렇지. 요까지. 그렇지. 자, 눌러보시죠. 계속 쭉. 둘, 그렇지. 팔꿈치가 뒤로 오면서, 그렇지. 넷, 그렇지. 하나만 더. 다섯, 오케이, 됐습니다. 요게 있고, 다음에는 지금 보세요. thumbless로 잡았죠?
예.
광배근으로 할 때는 thumbless는 살짝 허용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승모근을 할 거거든요, 지금.
예.
그러면 엄지검지를 먼저 놓고, 약간 프레스 하듯이, 쥐듯이 잡고 한번 잡아보실까요? 잡고 내려와서, 자, 여기서 살짝 뒤로 누워볼게요. 내가 일부러. 그치. 그래 되면 케이블도 살짝 지금 뒤로 사선으로 빠진 거 보이죠?
예.
그럼 이 케이블이 쇄골에 꽂힌다는 느낌으로 해서 견갑을 접으면서 뒤로 더 누우면서 당겨볼게요. 뒤로 누우면서 하나. 이렇게 해야 윗등이 먹습니다. 둘, 그렇지. 윗등, 여기 딱 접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그렇지. 둘, 그렇지. 뒤로 살짝 누우면서 엄지검지로 당겨. 엄지검지 힘줘야 돼, 지금. 내회전해서. 그렇지. 후면상하고 먹는 거 당연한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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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예.
이렇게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이렇게 해서 등 운동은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너무 잘 배웠고 이제 오늘도 마무리 멘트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등 운동을 소개해드린 거는 이 정도고, 사실 지금은 다 기구로 했잖아요. 프리 웨이트는 이런 상태에서 하지로 사용해야 되고 운동 템포도 중요하고 리듬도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프리 웨이트를 단기간 내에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이런 자극점을 잡고 상체에 대한 이해를 끝낸 다음에 하지, 힙 힌지 잡고 하지를 사용하는 법까지 터득해야지 바벨 로우나 뭐 Pendlay row나 one-arm dumbbell row나 뭐 chest supported two-arm dumbbell row나 이런 걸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간단하게 기구로만 할 수 있는 것들. 예, 그리고 사실 이거는 이제 자극 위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프리 웨이트가 가능하신 분들은 그냥 기계적 장력이 우선돼서 용량을 팡팡 치는 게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잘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